안녕하세요, 카잼TV 시청자 여러분, 이재린입니다. 오늘 자동차는 기아자동차의 쏘렌토 하이브리드입니다. 쏘렌토를 지난해 페이스리프트 했을 적에 제가 보여드렸었죠. 2.5 터보라든지 디젤은 시승을 아직 못했고 하이브리드를 뒤늦게나마 이렇게 시승을 하게 됐습니다. 쏘렌토 하이브리드만이 아니라 쏘렌토 모델 자체가 지금 국내에서는 지난 2월에 바로 발표된 자료만 보더라도 차이가 많이 나진 않지만 1위예요. 1.6 터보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는 지금까지도 전에 듣기로는 7개월, 8개월 대기를 해야 된다고 그러니까 그 인기가 안 식는 것 같아요. 얼굴부터 좀 살펴보자면 카니발 1.6 터보 하이브리드를 보여드렸었는데 그때도 이 달라진 헤드램프 때문에 차가 그렇지 않아도 카니발은 디자인이 좋았었는데 차 덩치에 비해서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근데 이번에 카니발만큼이나 쏘렌토에서도 이 새로운 얼굴은 잘 녹아든 것 같습니다. 요런 데도 보면은 이게 그냥 쭉 그어진 게 아니라 이런 엣지를 줬잖아요. 아, 멋진 것 같아. 그리고 이 헤드램프는 그냥 auto high beam까지만 아직 됩니다. 제가 최근에 보여드렸었던 신형 투싼 같은 경우는 이제 좌우 램프를 별개로 조절을 하는데 그거는 아직 적용은 안 됐어요. 아마 그것도 이제 신형에서 풀 체인지 때 들어가지 않을까 싶고, 오늘 지금 시승차의 칼라가 참 좋은데 이거는 인터스텔라 그레이 칼라예요. 그리고 차 트림은 시그니처 트림에다가 all-wheel drive는 빠졌습니다. 그래서 차값이 이 차의 사양은 이렇게 됩니다. 5,182만원이고 시그니처 트림에 지금 6인승 그리고 이런 옵션들이 들어갔어요. 인테리어는 지금 네이비 그레이인데 멋지네. 이런 투톤 컬러도 좋고, 이런 내장재적인 부분은 좀 이따 말씀드릴 게 좀 있는데 내장재는 좀 더 좋아지면 좋겠어요. 개선이 되면. 그러니까 어떤 게 있냐면 이건 뭐 작은 부분이라고도 할 수 있겠는데 이게 지금 안전벨트잖아요. 여기가 근데 다 플라스틱이다 보니까 이게 이런 게 좀 신경 쓰이더라고. 뭐 소소하다고도 할 수 있겠지만 내장재적인 부분은 좀 더 다음에는 개선이 되면 좋겠어요. 어쨌거나 지금 기아 자동차 안에서는 쏘렌토가 텔룰라이드가 없는 마당이라서 가장 큰 SUV다 보니까 내장재적인 부분에서는 좀 더 풀 체인지 때는 개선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헤드램프에 비해서 테일 램프는 이 그래픽 정도만 달라졌는데 그래도 대번에 신형이라는 걸 알 수가 있고, 이런 보조제동 등도 크게 들어갔어요. 카니발 하이브리드 때도 그랬지만 이 HV 배지를 계속 가지고 있죠. 그리고 오늘 차는 지금 6인승이라서 3열 시트를 가지고 있는데 6인승 저는 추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7인승보다 전 6인승이 훨씬 좋은 것 같아요. 트렁크 높이 조절도 내가 원하는 지점에서 이걸 누르고 있으면 이렇게 해서 값이 저장이 됩니다. 트렁크는 지금 3열 폈을 때는 이 정도밖에 없죠. 3열 시트를 집어넣으면은 저렇게 되고 바닥에도 별도 공간이 있습니다. 소화기가 있죠. 쏘렌토 같은 경우는 파노라마 선루프가 적용이 돼서 이것도 싼타페랑은 차이점이죠. 싼타페는 듀얼 선루프가 들어갔었는데, 앞뒤 타이어는 공통 사이즈고 235에 60 18입니다. 그리고 타이어는 컨티넨탈의 크로스 컨택트이고요. 네, 이제 뒷자리에 앉아 볼게요. 문 여는 거는 뭐 적당히 열리는 것 같아요. 도어는 평균 정도 열리는 것 같아요. 뭐 90도에 가깝게 아주 활짝 열리는 수준은 아니지만 이 정도면 드나드는 데는 문제 없겠고, 그리고 얘가 의외로 이게 좀 낮다. 그리고 이 가죽은 뭐, 좋아. 나파 가죽인가 이거? 가죽은 제가 지금 확인을 못했는데, 그리고 얘도 이 버튼이 두 개나 있죠. 얘가 3열까지 있어서 이걸 누르면 그냥 한 번에. 그리고 이 버튼은 이 밑에도 있어요. 그러면 한 번에 해서 3열 승객 드나들기 쉬운 거죠. 3열은 좀 이따가 보여드리겠지만 이렇게 보더라도, 얼핏 보더라도 이 방석이 굉장히 얇죠. 2열, 3열에는 그래도 벨트 클립이 있습니다. 이게 요거 고정하는 거거든요. 고정하면은 이제 달그락달그락 거리면서 이 버클 치는 소리 안 나게 하는 거. 지금 얘는 앉아보죠. 시트 reclining이나 슬라이딩은 모두 매뉴얼입니다. 수동식이고. 근데 각도가 굉장하죠. 그리고 이 팔걸이도 6인승은 독립식이야. 그러니까 너무 좋아요. 너무 좋기도 좋고. 아이고, 아이고, 이 잠바가 돼지 잠바라서 오늘 너무 날이 갑자기 추워져서. 팔걸이도 좋고, 문 닫아보면 문 밀폐력도 좋습니다. 이 발 들어가는 공간도 너무 좋고요. 바닥도 평평하고, 여기 송풍구는 가운데만 있습니다. 요 B pillar 송풍구를 가지게 되려면 대형 SUV, 예컨대 팰리세이드나 텔룰라이드나 그렇게 돼야 집어넣는 것 같고, 아, 걔네들은 또 천장이 있었지. 텔룰라이드도 제가 미국 가서 시승기를 짧게나마 보여드렸었는데, 텔룰라이드 우리나라에 들어오면 진짜 잘 팔 것 같은데 아쉬울 따름입니다. 컵 홀더가 여기 있어요. 그래서 이게 뭐 팔 닫는 거는 편한데, 만약에 문을 연 채로 하면은 이거 문 이렇게 닫으면 이거 <laughs> 와이가닥 쏟아질 수 있겠어. 조심하셔야겠어요. 그리고 이 백 포켓도 두 개야. 메쉬로 그물망으로 된 포켓이 있고 또 있고. 아, 이거 좋죠. 이런 그물망은 여기도 있습니다. 여기다 스마트폰 보관하기 참 좋겠고. USB는 이거 달라졌네? 오, 이거 A타입이었다가 이제 C타입으로 바뀌었군요. 소재적인 부분은 확실히 여기 이런 거는 금속이 드러나잖아요. 여기도 다 이제 마감을 해주면, 한 번 더 씌워주면은 방음에 좀 도움이 될 텐데 거기까지는 안 했다는 거. 그리고 이거 차량막도 가지고 있고, 아, 좋죠. 그리고 한 번에 잘 걸립니다. 여기 뺄 때도 편하고, 이거 쿠페형 SUV들은 이거 아기 맞추기 되게 힘들거든요. 이게 오히려 매뉴얼 그 자동식보다 더 편할 때도 있어. 빨리 하니까 <laughs> 소리도 안 나고. 열선은 지금 2단계로 2열 시트에도 들어가 있습니다. 문고리 열 때 소리가 지금 들으셨나요? 되게 가볍다. <laughs> 재밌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3열을 갖춘 SUV이긴 한데 유사시만 쓰는 거죠. 자, 네, 이렇게 하면 발은 거의 살짝 들어갈 정도고, 이렇게 하면 앞에 사람이 앉을 수 없겠지? 예, 이래도 못 앉아. 거의 유사시에만 앉는다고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에어컨까지 가지고 있어. 풍량을 8단계로나 조절할 수 있어요. 한 번에 끌 수도 있고. 이거는 근데 트렁크에서 짐 실을 때 쓰는 용도입니다. 시가잭도 있고. 그리고 얘가 오디오가 크렐 오디오가 들어가서 스피커가 이쪽에도 있군요. 이거 바로 귀에서 들리겠는데, 이게 그러니까 3열 벨트 클립도 이렇게 있잖아요. 이거 덜그럭거리지 소리 안 나게. 이게 1열에도 어떻게 좀 돼야 되는데, 저거 지금 바람 부니까 소리 난다. 어? 바람만 불어도 저게 소리가 나잖아요. 저거 속도 방지턱만 넘어도 저게 달그럭 소리가 계속 나가지고 신경 쓰이더라고. 2열 시트, 이거 헤드레스트, 이거 날개식이에요. 보이시나? 이거 벌어지는 거? 그래서 머리 고개 가누는데 좀 더 도움이 됩니다. 제가 이거 쏘렌토 하이브리드 2열을 이전에 안 보여드린 줄 알았는데 찾아보니까 쏘렌토 하이브리드 시승기를 보여드렸었네요. 2열, 3열 시승기를. <laughs> 얘도 어차피 페이스리프트 모델이라서 페이스리프트 전이랑은 큰 차이는 없고요. 이런 중형 SUV에서 기대할 수 있는, 예상할 수 있는 그런 흔들림은 좀 있습니다. 그게 뭐 불쾌하게 막 이런, 지금은 국도인데 불쾌하게 항상 올라오는 건 아니고요. 무엇보다 그리고 이런 정숙성적인 부분에서 차단이 잘 되네. 예. 근데 왜 이렇게 잡소리가 나지? 이쪽 헤드레스트에서 굉장히 뭔가 떨리는 소리가 심하네요. 예. 뭐가 노네. 요 뭉치에서. 2열 승차감은 싼타페가 좀 더 나은 것 같은데. 예. 싼타페는 확실히 제가 그 2.5 터보를 먼저 타고 하이브리드를 타서 더 그 비교가 잘 됐었는데, 큰 휠 타이어, 걔가 인스퍼레이션이어가지고 큰 휠 타이어를 끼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승차감이 되게 부드러웠어. 예. 그래서 싼타페 하이브리드는 타고 나서 엄청 떠네. 그런, 이 정도면 뒷자리에 가족 태우고 누구를 태우고 다녀도 그렇게 신경 쓰이지 않겠다 라는 생각이 들 정도였습니다. 3열에선 그래도 뒤에서 들어오는 소리는 좀 있는데 예상했던 것보다 작네. 이번에 신형 쏘렌토가, 더 뉴 쏘렌토가 좀 이런 정숙성적인 게 부분 변경 전보다 올라간 게 아닌가 싶은데요. 그래도 트렁크에서 들어온 소리는 좀 있습니다.
저런 뭐 트레일러가 지나가거나 아니면 뭐 주변에 차가 지나갈 때 소리는 잘 들어와. 요 방석 차이가 좀 제법 나네. 싼타페랑 비교를 하면. 크기도 그렇고 두께도 그렇고. 이 헤드룸도 지금 제가 모자를 썼는데 모자를 벗어보면 확실히 뭐 체격이 작은 사람이거나 아이들도 뒷자리는 잘 안 태워야지. 3열 승차감은 괜찮네. 지금 제가 완전히 뒷바퀴 위에 앉아 있는데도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 막 모든 걸 다 바퀴를 타고 간다 그 느낌이 아니야. 오히려 안정적인 것도 있는데, 이렇게 쿵 떨어졌다가 치받을 때만 머리가 이렇게 이 헤드룸이 작다 보니까 낮다 보니까 천고가 낮다 보니까 이게 닿는데, 아우 아파라. 그거 말고는 승차감 괜찮습니다. 인테리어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완전히 달라졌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쏘렌토가 되게 늦게 이 새로운 기아 자동차의 인테리어를 적용한 거의 마지막 차 아닌가 싶은데, 특히 이것 공조장치랑 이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버튼 하나로 바꿀 수 있는 거, 아예 다 하나에 매립했는데 누르면은 에어컨 메뉴가 나타나고, 거기다 하이브리드라서 이 drive only 메뉴도 있고, 그리고 또 에어컨에서 재밌는 건 또 아예 끌려면 저 off 버튼을 막 찾고 있었거든요. off도 이걸로 끄더라고. 참, 버튼을 얼마를 줄인 거야. 오작동도 적어서 기능적으로도 참 마음에 드는 피처라고 할 수 있겠고, 그리고 디스플레이, 센터 디스플레이, 이게 지금 노래 썸네일이 <laughs> 디스플레이가 지금 두 개인데 여기 계기판이랑 센터 디스플레이를 합쳐놨잖아요. 전에 그리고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저는 공조장치가 저 스피커, 아니 에어컨 저 토출구, 공기 토출구가 저거랑도 또 같은 모양은 아니었지. 근데 저렇게 좀 세로형 모양이었는데 저기에 있고 여기, 여기 이렇게 있고 이 안에다가 작은 디스플레이 액정 가지고선 조작을 했었잖아요. 근데 그거를 가운데는 이제 과감하게 좀 가로형으로 빼면서 저거랑 좀 일관되진 않지만 공간을 변화를 주고, 그리고 또 이것도 더 넓게 쭉 뺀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줘서 이게 더 훨씬 좋은데. 여기도 바뀌었죠. 그러니까 이거 여기 열면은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 위치는 그대로인 것 같은데 전에도 스마트폰 무선 충전은 이렇게 넣었었거든요. 요 앞에 이것도 달라졌어. 이것도 그래서 버튼 하나로 줄이면서 이걸 누르면 충전만 되게 하거나 아니면 USB 인식도 할 수 있게 하거나 그거를 기능을 줬죠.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전부 여기다 합쳤고, 차주분들이면 익숙해지면은 괜찮을지 모르겠지만 저는 지금 이렇게 해서 3단계 켰잖아요. 그럼 한 단계 줄이려면 이걸 눌러서 줄이려고 하는데 이걸 또 내리면 또 어이구 통풍 시트가 켜져 버렸네, 그렇게 되더라고. 괜찮으신가요?
그리고 이 다이얼 방식 gear selector, 이것도 보면은 이제 불이 여기에 잘 들어와요. N, R. 이 색깔도 달라요. 빨강, 주황, 빨강, 주황, 주황. 그리고 drive mode selector. 얘는 하이브리드라서 처음엔 무조건 에코고, 스포츠로 하게 되면 이 side bolster까지 쪼여줍니다. 그리고 스마트. 확실히 하이브리드가 인기가 많을 수밖에 없는 것 같은 게, 이 동력기관은 여태까지 여러 번 경험했었던 동력기관이잖아요. 230마력 정도 되는 거, 그 시스템 출력이 에코로 달리는데도 부족하지가 않은 것 같아. 그냥 도심에서 타기에는. 그리고 또 스포츠로 둔다 한들 이게 그냥 빵빵 튀어나가고 뭐 이런 건 아니지만 에코든 스마트든 사용자에게는, 운전자에게는 굉장한 그런 좀 불편함 없이, 부족함 없이 나가는 그런 성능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굳이 진짜 2.2 디젤 아니면 뭐 2.5 터보는 좀 그런 다이내믹한 거를 원하는 소비자라 그러면 갈 수 있겠는데, 1.6 터보 하이브리드도 충분한 것 같습니다. 이 사이즈도 되고 카니발도 되고, 이제 내일 이 차를 가지고서는 스타리아 하이브리드를 타러 가거든요. 이게 참 공교롭고 재밌는 게, 지난번에 카니발 하이브리드 시승 행사 때는 제가 싼타페 하이브리드를 타고 가서 그 킨텍스 주차장에 세워놓고 찍었었고, 내일은 스타리아 하이브리드 시승 행사인데 또 이 쏘렌토 하이브리드를 타고 가게 생겼네. 그 주차장에 세워놓고 찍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해보겠습니다, 한번. 그리고 야, 이 메탈 페달, 저는 이거 진짜 칭찬해요. 이제 현대 기아차도 이제 전기차 말고는 아직도 이런 오르간 타입 엑셀러레이터와 브레이크를 쓰죠. 너무 좋습니다. 누르기도 좋고, 밟기도 좋고. 그리고 이거 shift pedal, 이것도 아주 칭찬할 부분이지. 이거는 지금 에코랑 스마트에서는 땡기면 회생제동을 조절을 하고요. 스포츠 모드로 가게 되면은 얘는 지금 자동 6단 변속기인데 정말 downshift, upshift로 바뀌는 거. 그리고 이거는 방향지시등 켜면은 후방 보여주는 거. 지금 얼른 연비를 주행가는 걸 볼까요? 지금 767km 달릴 수 있다고 그러고 제가 108km 달렸으니까 저걸 더하면은 875인가? 876km. 얘도 제 생각에는 1000km 가능하다고 봅니다. 선비 주행하면은. 지금 연비가 제가 확실히 이게 도심에서 가다서다 반복하면서 또는 뭐 한 80에서 100km 사이 정도 달리니까 최적화되는 것 같은데, 그러면 한 16.3까지도 나오더라고요. 정차 중에 공회전을 몇 번 돌렸더니 이렇게 떨어지긴 떨어졌는데 훌륭해. 그리고 이거 배터리도 웬만해선 절반 이하로 방전이 되질 않아요. 굉장히 그리고 충전이 잘 돼. 오르막길 올라갈 때도 저속으로 올라갈 때는 전기차로 올라가요. 그러니까 이 큰 중형 SUV인데 이렇게 전기 모터만으로 간다는 게 확실히 이 모터의 힘이 커져가지고 큰 혜택인 것 같습니다. 컵홀더 좋고요. 여기가 뚫려 있으면 이렇게 손잡이 있는 텀블러 있죠? 텀블러도 이렇게 손잡이 있는 텀블러도 여기 놓을 수 있어서 참 좋습니다. 뭐 이 밑에 공간은 달라진 건 없어요.
그리고 여기다가 소소한 건데, 이거는 이게 지금 영수증밖에 없어서 그렇긴 한데, 여기다가 이런 거 표 같은 거, 톨게이트 표 같은 거 꽂아두는, 잊어버리지 않겠죠. 물론 여기다가 꽂아도 됩니다. 그리고 얘는 이거 sun visor가 확장이 돼요. 그리고 드디어 이건 당연히 이제 들어가야 될 부분인 것 같긴 한데 디지털 룸미러가 들어갔어요. 그래서 요렇게 하면은 이거는 높이 조절, 또 한번 누르면 이건 밝기 조절. 근데 저처럼 놓아놓은 사람이면은 운전하다가 여기 쳐다보면 바로 초점이 안 맞아서 이걸 선호하게 된다는 거. <laughs> 그리고 뭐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당연히 다 들어가 있고요. 네, 이제 더 뉴 쏘렌토 하이브리드 주행을 해볼게요. 이 차임 알람? 이게 좀 싱그러워졌는데? <laughs> 스마트폰 미러링도 무선으로 됩니다. 인테리어 설명하면서도 말씀드렸지만 얘가 에코로 둬도 충분히 어떤 막 답답하게 막 아우 안 나가 아우 안 나가 이게 아니에요. 이제 이 모터가 50kWh가 넘어갔잖아요. 55kWh 정도 되죠. 그 파워가. 아무리 에코로 든다 한들 힘 부족한 걸 못 느끼겠어. 아, 이거 최적화된 것 같은데 진짜. 이 1.6 터보 가솔린 엔진에다가 그 55kW 정도 되는 모터를 더한 게 이 조합은 정말 다양한 차에다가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방지턱이 있습니다.
넘을 때 보세요. 제가 지금은 신경을 못 쓰고 넘었는데 얘가 그 EVMC라고 새로운 기능이 들어갔어요.
이 방향으로 안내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페이스리프트 전엔 없었던 기능인데 영어 머리 글자 그대로 말씀드리자면 Electrification Vehicle Motion Control. 그러니까 뭐 전동화해서 자동차의 움직임을 제어한다, 뭐 이렇게 직역하면은 비스무리하게 되겠죠. 그래서 여기에는 뭐 e-ride, e-handling 이게 있는데, 이거는 전에 기아 자동차의 다른 하이브리드 powertrain, 이게 카니발에도 들어갔었던 걸로 제가 기억하는데, 아무튼 움직임을 제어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속도 방지턱을 넘거나 이럴 때는 앞뒤 출렁, 꿀렁꿀렁 이런 뭐 power boat라든지 노즈 다이브라든지 이런 거를 줄여주는 거, 어떻게든 그러니까 평형 일관된 움직임을 보여주게 하려는 거죠. 그리고 꼬부랑 길에서는 진입할
600m 앞에 시속 30km.
적에는 앞바퀴의 접지를 어떻게든 더 만들어내고 모터를 움직여 가지고, 탈출할 적엔 뒷바퀴 쪽으로 더 제어를 해가지고, 뒷바퀴 쪽으로 더 제어를 해가지고 또 움직임을 만들어내고, 이걸 확실히 페이스리프트 전 쏘렌토 하이브리드랑 그리고 이 신형 쏘렌토 하이브리드랑 맞바꿔 타면서 봐야 훨씬 더 정확하게 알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저도 지금 자꾸 이거 찾아보니까 제가 쓴 그 시승기 찾아보니까 2020년이더라고요. 벌써 이게 3년, 야, 햇수로 4년째구나. 그래서 그때 저는 디젤의 움직임이 좀 더 좋았다, 개인적으로 더 자연스럽다라고 썼더라고요. 근데 워낙에 지금 쏘렌토를 오랜만에 타다 보니까 쏘렌토는 마지막 탔던 게 렌트카로 제주도에서 탔던 거구나. 아무튼 이 VMC가 이번 페이스리프트한 쏘렌토 하이브리드에서 이게 powertrain 어떤 하드웨어적인 게 달라진 게 없지만 그래도 움직임적인 부분에서는 차이를 느끼게 할 수 있는 거라고 할 수가 있겠죠. 얘도 그리고 시그니처 트림인데도 지금 유리가 옆에 1열, 2열 모두 이중접합이어서 옆에서 들어오는 횡풍 있죠? 이런 건 상당히, 지금 보세요, 턱 좀 단단하긴 한데 뭐 딱딱한 건 아니에요. 횡풍 같은 게 신경 쓰지 않을 정도입니다. 지금 옆에서 이런 뭐 물론 승용차들이 지나가긴 합니다만 괜찮아. 얘는 그리고 뭐 전자제어식 서스펜션 이런 건 아니라서 드라이브 모드를 바꾼다고 하더라도 댐퍼 감쇄력이 조절되고 그런 건 없습니다만, 기본적으로 지금 갖고 있는 이런 하체 느낌은 물렁한 건 절대 아니에요. 비록 그런 SUV이기 때문에 가질 수밖에 없는 롤링은 생길지언정 그렇다고 이게 막 무슨 뱃놀이 하듯이 출렁출렁 이런 건 아닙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게 요즘은 좀 그 폭이 줄은 것 같긴 한데, 현대차랑 비교를 할 적에 어쨌거나 이 기아차들은 세단으로 가든 SUV로 가든 뭐 K5로 가든 뭐 쏘렌토나 스포티지로 가든 현대차보다 좀 더 단단한 그런 서스펜션 느낌을 갖고 있었거든요. 근데 요즘 그것도 많이 좀 좁혀진 것 같긴 해. 근데 지금 스포티지, 아니 스포티지란다. 이 쏘렌토를 타보니까, 그리고 싼타페 하이브리드를 얼마 전에 탔었던 그 기억을 더듬어 보면, 물론 신형 싼타페는 차 길이도 얘보다 길고 높이가 일단 높아서 그런 구조적인 차이가 있을 수는 있겠지만 크게 얘가 더 단단하다라는 생각은 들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지극히 정말 얘는 패밀리 SUV로서는 뭐 아예 방향성이 오래도록 쌓인 것 같아요. 얘가 벌써 몇 세대야? 5세대인가? 그렇죠? 이 감속할 때 느낌, 브레이크는 짧구나. 이 스트로크 짧고 바로 그냥 유격도 없네요. 이런 꼬부랑길에서 이제 이 VMC, 이 라이드, 이 핸들링, 여기서는 이제 이 핸들링이에요. 꼬부랑길 탈출하는 거는 이 핸들링이 작동을 하죠. 그리고 이 회생제동 시스템 5단계로 조절할 수 있는 거는 아주 좋아. 아예 끌 수도 있고 1단계, 2단계, 3단계, 그리고 오토까지 있으니까. 며칠 지금 쏘렌토 하이브리드를 타보니까 또 이렇게 자꾸 비교하면 비교했다고 뭐라고 하실 것 같긴 한데 댓글에다가 어쨌거나 시장에서 부딪힐 차는 싼타페 하이브리드니까 싼타페 하이브리드와 비교를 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싼타페 하이브리드보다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건 디자인. 개인적인 그런 주관을 차치하고 말씀을 드리자면 시장에서는 쏘렌토가 디자인 때문에 많이 호평을 받죠. 좋게 평가를 받죠. 단점이라고 할 수 있는 거는 이런 소음, 지금 들리시죠? 엔진룸에서 들어오는 소리. 확실히 엔진룸에서 들어오는 소리가 더 커요, 얘가. 그리고 이 자동 6단 변속기는 뭐 이미 익숙한 조합이긴 한데, 그래도 이 6단 자동 변속기는 가끔 뭐 좀 빠릿빠릿하지 않게 느껴질 때가 있긴 한데, 그래도 일반적인 주행에서는 큰 문제는 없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이제 그 소재적인 부분도 단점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 브레이크가 확실히 브레이크 차이가 좀 큰데 싼타페랑 비교하면 브레이크가 얘가 스트로크가 더 많이 짧아요. 그 가운데서 이렇게, 그리고 훅 죽는 것도 있고. 근데 그렇다고 위화감 들 정도로 그냥 아주 노즈다이브가 그냥 콕 앞코가 박히는 그런 제동은 아니라서 괜찮습니다. 아, 이 소리 커지는 건, 얘는 그리고 1.6 배기량 생각하면은 그렇게 숨이 죽는 구간이 빨리 오지 않아요. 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선입견이긴 할 것 같은데 도로에서 가끔 이렇게, 가끔이 아니라 자주 그러는 것 같은데 쏘렌토 차주분들이 운전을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 그렇게 아주 적극적인 운전을. 그게 어쨌거나 운전자 입장에서는 내가 이렇게 달려도 내가 원하는 순간에 제대로 멈출 수 있고 제어할 수 있어 라는 자신감이 있기 때문이겠죠. 근데 지금 달려보면은 그런 생각이 좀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도 이런 방지턱에서도 멈추는 것뿐만이 아니라 넘어가는 느낌이 괜찮거든. 그러니까 이게 진짜 물론 대수로 치면은 지금 3위가 싼타페인데 한 400여 대 정도 차이 나더라고요. 2월 판매량 보니까. 2위는 또 카니발. 근데 오오오오, 야 이거 뭐냐, 거와 코란도인가?
멋지드. 정말 아빠들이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차가 아닐까. 예. 이렇게 저렇게 계산해보고 떠올려 보면, 예. 여기가 이제 좀 살짝 오르막길이면서 조금 꼬부라지는데, 아, 근데 크로스 컨택? 이 타이어는 저는 그렇게 매력은 못 느끼겠어요. 예. 핸들링은 괜찮은, 예, 이럴 때 지금 그냥 제 괜한 느낌인지 모르겠지만 앞바퀴에 돌아가는, 몰리는 그런 힘이 적지. 아, 타이어가, 그리고 탈출할 적엔 뒤에서 그렇다고 뭔가 이렇게 밀어주는 것까지는 아니어도 좀 더 스무스하게 돌아나간다고 할까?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도 덩치가 얘가 중형 SUV잖아요. 그걸 생각을 하면 이 사이즈보다는 그래도 좀 작게, 움직임이 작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덜어 있어요. 그러니까 차가 아주 그냥 돌릴 때마다 막 움직임이 부풀어 가지고 뭐 이러면 오 나간다 나간다 막 이러는 게 아닌 차들 있잖아요. 그렇다고 아주 그냥 스포츠카처럼 그냥 요렇게 막 콤파스 찍어가지고 돌아나가는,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 중형 SUV임에도 뭐 준중형까지는 항상 준중형 SUV처럼 느껴진다는 건 아닙니다. 근데 그래도 몰아붙여 보면은 이런 거는 잘 돌아나가네 라는 생각이 들 때가 제법 덜어 있다는 말씀이죠. 예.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거에 연장이긴 한데, 어우 아저씨 뚝배기 쓰셔요. 연장이긴 한데 쏘렌토 운전자분들이 그런 적극적인 운전을 좋아하시는 게 아닌가. 내가 원하는 대로 따라와 주니까 어느 정도까지는. 그럼에도 크게 놓고 정리해 보자면 딱 패밀리 SUV로서 사람 태우고서는 가끔 저 3열도 뭐 항상 쓰면은 비좁죠. 그럼에도 유사시에는 충분히 그 값어치를, 빛을 발하는 그런 구성이고 넘치는 편의 장비에 모자람 없는 구성이잖아요. 공간, 디자인, 기능, 거기다가 성능까지, 거기다가 연비까지. 지금 14.2로 떨어지긴 했는데 얘가 연료 탱크가 67이거든요. 67리터인데 그거 곱하기 16, 지금 어림잡아 16km 나오거든요, 연비가. 그거 생각하면 1000km 얘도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 저게 지금 쏘렌토 있는 것 같은데, 이야, 멋지다. <laughs> 가격은 좀 비싸지긴 했지만 그래도 괜찮지 않나 싶습니다. 이 구성을 생각을 하면 또, 네, 오늘 이렇게 더 뉴 쏘렌토 하이브리드 주행을 했는데, 자, 보세요. 오이차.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